진짜 동남아는 이게 겁나 편해요. 간편하게 음식 배달을 시킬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식재료도 이렇게 다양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아, 물론 한국에서도 이렇게 배달을 시켜서 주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비용 자체가 배달 비용이 여기가 현저히 저렴하기 때문에 어, 이런 점에서는 동남아가 훨씬 더 편하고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간편하게 그랩으로 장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진짜 개꿀이에요, 개꿀. 제가 뭘 구매를 했냐면, 어, 김치를 한번 담가보려고 그 무랑 고춧가루, 그리고 이거는 피시 소스거든요. 젓갈 같은 거는 어디서 파는지 몰라가지고 제가 피시 소스를 대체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파스타 해 먹으려고 토마토를 좀 샀고, 이거는 백숙 같은 거 만들어 먹으려고 닭고기를 좀 샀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랑 빵에 잼 발라 먹는 거, 이거 좀 좋아해서 요렇게 구매를 했어요. 어, 요거는 약간 사이즈가 음, 음. 아마 한인마트 쪽에 가면은 한국 고춧가루 같은 것도 팔긴 팔 거예요. 저는 이걸 대체해가지고 그냥 칠리 파우더로 한번 김치를 담가볼까 하거든요. 맛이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이렇게 무를 썰어보니까 확실히 약간 좀 물다. 한국 무는 되게 아삭아삭한데 약간 좀 무른 감이 없지 않아 있네요. 동남아가 한 번씩 비가 많이 내리잖아요. 그래서 야채에 물이 많이 먹어서 약간 아삭한 감이 한국보다는 좀 없는 것 같아요. 짜잔, 손질 끝. 자, 손질 다 끝났는데 일단 이 생무를 한번 맛을 봐야지 간을 어떻게 맞춰야 될지 감이 좀 오거든요. 음, 확실히 한국보다 단맛이 없고 쓴맛이 굉장히 강하고 좀 맵네요. 많이 맵네. 야, 이거는 김치 담궈도 맛이 없겠다. 이래서 한식은 한국 식재료가 진짜 중요해요. 아, 많이 쓰고 많이 맵네. 자, 이제 물을 소금을 쳐줘가지고 좀 재워줘야죠. 그리고 설탕도 조금.
아무래도 이 무가 워낙 단맛이 없는 무다 보니까 소금이랑 설탕이랑 좀 같이 재워줘야 될 것 같아요. 됐어. 자, 이렇게 물을 재울 동안 무엇을 할 거냐면요, 술을 담글 겁니다. 술. 이 막걸리 키트예요. 막걸리 키트. 아시다시피 말레이시아는 술값이 굉장히 비싼 나라 중에 하나잖아요. 한국에서 태국에 날라올 때부터 계속 캐리어에 들고 다녔던 거예요. 이때 먹으려고, 이때 마시려고 제가 계속 참고 아껴왔던 것들이거든요. 말레이시아 술값이 비싼데 어떻게 해야지 말레이시아에서 술을 조금 더 저렴하게 싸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그러면 술을 직접 만들면 되지 않을까? 이런 술을 만들 수 있는 키트라는 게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 이게 만드는 방법이 진짜 간단하더라고요. 이 막걸리 키트와 물만 있으면 되는데요. 일단 이걸 뚜껑을 까요. 뚜껑을 까고 여기 선이 있거든요. 여기 선? 이 선까지 여기 물을 부어줘요. 네, 여기 선까지 대략 이렇게 물을 부어주고 이거를 뚜껑을 닫고 잘 섞이게 흔들어줘요. 이게 완전히 섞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애매하게 섞으면은 막걸리가 잘 안 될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제대로 섞어줘야 됩니다. 근데 이제 완벽히 잘 섞였거든요. 이 섞인 상태에서 이제 뚜껑을 다시 한번 열어주시고 한 물을 한 요 정도? 요 정도까지 채워주면 된다고 했거든요. 자, 그리고 살짝 섞일 수 있도록 요렇게 조금 해주시고 이제 뚜껑을 완벽히 닫지 않고 요렇게 요렇게 이제 걸쳐두기만 하면 된다고 하거든요. 이 상태로 스물네 시간 기다리면 된대요. 스물네 시간. 그러면 막걸리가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진짜 개꿀이죠. 말레이시아에 장기로 여행 오신 분들은 이런 거 네이버에 검색하시면은 아마도 이런 제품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런 것들을 구매하셔가지고 해외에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좀 절여진 것 같거든요. 자, 이제 여기에 요 피시 소스 그냥 대충 눈대중으로. 자, 그리고 섞어.
네, 없는 환경에서 석박지 완성했습니다. 아, 사실 여기 동남아에도 마켓 같은 데 가면 김치 다 팔긴 팔거든요. 근데 파는 것도 좋긴 하지만은 해외에서 이렇게 한번 직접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 만들어 봤고, 그냥 맛있으면은 장땡이고 맛없어도 뭐 좋은 경험했다 생각하면서 먹으려고 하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어, 동남아에 김치 파는데 왜 굳이 사서 고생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거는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 이제 담근 김치를 상온에 놔두면은 이제 속까지 확 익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 막걸리에다가 이제 담근 김치, 닭도 샀거든요. 닭. 그래서 내일은 완전 백숙을 해 먹을 거예요. 백숙에다가 막걸리, 김치 조합. 대박 아닙니까? 아, 맞다. 마늘 안 넣었다, 마늘. 아, 진짜 바보야, 바보. 아유. 지금이라도 넣어가지고 다시 버물려야 되겠다. 후, 됐다. 이제 진짜 완성. 오히려 다행. 지금 떠올려서 다행이지. 아, 좀 하루 지나가지고 떠올렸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네, 다음 날이고요. 한 두 시간 정도만 더 발효를 시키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김치도 어제 담궜는데 한번 맛이나 볼까? 음, 아, 냄새는 좀 익은 것 같은데. 김치 맛이 난다. <laughs> 김치 맛이 나요. 어, 성공적인데? 어, 괜찮아, 괜찮아. 네, 술이 발효가 되는 동안 닭백숙, 닭백숙을 만들려고 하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여기 말레이시아는 닭 한 마리를 사면은 이 닭발도 같이 주대요. 음, 귀엽죠? <laughs> 이런 식으로 주더라고요. 이제 여기다가 닭에다가 양파 그리고 통마늘 하고 이제 그냥 물 붓고 끓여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소금 간도 조금 하면은 아무래도 맛있겠죠? 이 상태로 그냥 한 시간 정도 푹 끓이면 됩니다. 진짜 쉽죠? 이 제일 쉬운 요리예요, 제일 쉬운 요리. 아, 그리고 제가 말레이시아를 지난번에도 여행을 한번 해봤었지만 말레이시아가 닭고기가 진짜 맛있어요. 가격이 싸면서도 맛이 좋기 때문에 꼭 한 번은 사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맛이 괜찮아.
자, 이제 스물네 시간 다 됐거든요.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막 기포가 보글보글 올라가고 있어. 와, 신기하네. 이제 뚜껑을 닫아주고 그냥 냉장고에만 넣으면 된다고 하거든요. 와, 근데 진짜 신기하다. 술이 진짜 만들어지는구나 이게. 이런 식으로 이제 냉장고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말레이시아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에서도 술값이 또 굉장히 비싸잖아요. 이런 나라들을 여행을 하실 때는 이런 식으로도 한번 여행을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진짜 이거 좋은 꿀팁이죠. 저도 많은 고민을 했고 이 방법을 진짜 스스로 찾아낸 게 어, 조금 뿌듯하더라고요. 짜자잔. 와, 완전 푹 익은 거 봐. 맛있겠다 진짜. 한 밥상 한번 보세요. 대박이죠? 백숙에다가 직접 담근 깍두기, 그리고 막걸리까지. 한번 먹어보자. 오, 탄산 쫙 올라오는데? Cheers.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음, 어, 완전 우유 같아, 우유. 이제 여기다가 닭고기. 음. 야, 와, 한국이다, 한국. <laughs> 지금은 오성급 호텔, 뭐 레스토랑 이런 거 하나도 안 부러워. 진짜 너무 맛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소세지인데 말레이시아가 돼지고기를 많이 안 먹는 그런 나라잖아요. 보니까 치킨 소세지랑 소고기 소세지 요 두 종류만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궁금해가지고 저는 소고기 소세지를 한번 구매를 해봤고 이거랑 같이 막걸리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어, 막걸리하고 궁합 잘 어울리는데? 음, 아유, 좋네요. 이렇게 혼술을 하니까. 여러분은 혼술하는 거 좋아하세요? 저는 혼술하는 걸 개인적으로 너무나도 좋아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혼자 마신 게 훨씬 더 마음이 편안하고 또 내가 취할 수 있을 만큼만 딱 취하게 마실 수 있고 그런 게 혼술의 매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또 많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혼술 좋아하시나요? 저는 요즘 따라 혼술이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